이거 상대가 지금 코스트 한 이 코스트밖에 없는 것 같아서 반대쪽 다크프린스 할게요.
야, 잠깐만, 진짜 이 코스트인데?
다크프린스 바로 랩라이더 들어가게 되면 상대 막을 수 있는 카드가 기사밖에 없거든요.
아.
이러면 상대가 엘릭서가 없기 때문에 매직 아처 해주고요. 도도까지 해주면서 매직 아처 각도기가 들어줍니다.
<laughs>
이거는 킹타 열면 돼요. 박쥐가 방금 빠졌기 때문에.
와, 이거는 예측하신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랭커 초대석에 모실 분은 초초초초초 대박입니다. 한국 클로 일 위, 한국 클로의 자존심, 한국 클로의 김연아, 한국 클로의 키와스키타 사이. 여러분이 만약 해외에 나갔는데 클로를 하고 있는 외국인을 보면 이렇게 물어보세요. Do you know Sandbox? 샌드박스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샌드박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샌드박스 반갑습니다.
샌드박스님 나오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한국 클래시 로얄에서 프로 겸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샌드박스라고 합니다.
제가 사실 이제 클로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먼저 찾았던 게 이 판에서 누가 제일 잘하냐 했을 때 저희 클랜원들이 다 샌드박스님이라고 했었거든요.
아, 영광이네요.
합방을 하는 영광을 이렇게 허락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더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댓글이 엄청 올라오고 있는데 나렘도 엄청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제가 유명하게 된 시초가 나렘덱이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어?
나렘 한번 가볼까요?
나렘 한번.
감전으로 일단 진화 감전 사이클 돌릴 겸 빼야 되기 때문에 사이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킹타 괜히 열었다가는 좀 더 터질 수도 있어서 안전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음, 음,
킹타 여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 위치에서는 안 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랩나를 바로 들어간 다음에 상대 어차피 뇌전탑 부시고 상대가 이 랩나를 막기 위해서 오버코스트를 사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통나무?
음.
하지만 상대가 기사를 사용했지만 랩나 붙었죠. 이러면 상대가 지금 기사밖에 없어서 매저아츠로 각도기 만들어주고요. 상대가 가운데에서 아마도 로켓병으로 하겠죠. 그쵸?
<laughs>
이러면 이럴 때 킹타 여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기사가 피가 없고 그러니까 이러면 파이어볼이랑 이렇게 막아주고요.
아니 근데 방금 설명하시는 게 무슨 에이아이인 줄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이럴 때 얼음골렘 나무꾼 찔러주고요.
아, 오,
어차피 저거는 랩나를 찌르게 되면 로켓병도 못 자르기 때문에 일단 참아주고요.
네,
상대 방금 타워 빠졌잖아요.
오,
바로 랩라이더 들어가게 되면 상대 막을 수 있는 카드가 기사밖에 없거든요. 통나무 굴린다면 기사 나오겠죠. 그쵸?
아.
이러면 상대가 엘릭서가 없기 때문에 매직 아처 해주고요. 도도까지 해주면서 매직 아처 각도기가 들어줍니다.
<laughs>
좋아요.
와, 끔찍하네요 지금.
이러면 입구 컷, 상대 호그라이더 타이밍, 이러면 나무꾼을 막으면 되죠. 그리고 상대가 지금 로켓병이 돌았거든요. 이러면 로켓병 감전으로 빠르게 잘라주고요.
아니 그냥 다 아시네. 잠깐만요.
저는 미래를 봅니다.
그러게요. 아니 진짜로.
이러면 이제 저는 파이어볼 마무리가 돼서 계속 뒤에서 인드나 랩라이더 수비해주면서 들어가게 되면 되겠죠. 얼음골렘 붙여주고요. 저 내전탑 쪽에 그냥 파이어볼 던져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아다리 좋았죠. 나이스.
<laughs>
약간 클래시 로얄이 예측하면서 하는 것도 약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아니 저는 그냥 말하는 대로 상대가 그냥 다 놓길래 이게 뭔가 싶었어요. 자, 한번 덱 요청을 한번 해드릴게요.
네네.
이거는 사실 제가 만든 덱이거든요. 호쌍파 한번 요청을 해야겠어요, 여러분.
상대는 자쌍크인 것 같거든요.
어, 그러네요. <laughs>
이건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화살이 아니면 로켓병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딱 이걸 확인한 다음에 상대 입장에서 어떤 게 까다로운지 빠르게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상대가 화살이 아니면 저 로켓병 한 마리를 자르기 위해서 분노, 감전을 빼야 되잖아요. 그럼 거기서부터가 코스트적으로 손해를 보고 사이클도 느리기 때문에 이거 로켓병 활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로켓병이 지금 한 백 인분 하는 것 같거든요.
<laughs>
이거 상대가 지금 코스트 한 이 코스트밖에 없는 것 같아서 반대쪽 다크 프린스 할래요.
야, 잠깐만, 진짜 이 코스트인데?
프린스, 상대 프린스 막으려면 폭탄병밖에 쓸 수 없고 이러면 다크 프린스 맞고 반대쪽 프린스는 한 대 맞아. 정확하죠.
아니 평상시 방송하실 때는 이런 얘기 안 하시잖아요. 그냥 묵묵하게 게임만 하시는데 실제로는 이런 게 다 머릿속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네요.
그쵸.
이거는 격이 다르다, 여러분들. 격이 다르네요.
통나무 굴려주고 봐봐요. 상대 로켓병 자르기 위해서 또 코스트 뺐죠? 이러면 상대가 로켓병 한 개 저 분노했다 감전을 빼게 되면 지네가 프리하잖아요.
오.
이런 걸 활용해줘야 됩니다.
아.
방금 지네 한 개 때문에 지금 코스트 차이 많이 났고요. 어차피 이거 들어온다고 한들 해골병사로 다시 어그로 바꿔면 그만.
와,
그리고 다크 프린스 다시 해주고요. 로켓병까지 해주면서 막아줍니다. 어차피 저건
대박이다. 아니 그냥 그 클로가 상성 게임이 아니네. 그냥 실력으로 그냥 어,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실력으로 커버 가능합니다.
그냥 다 이길 것 같아 진짜로. 방금 로보트 같은 그 에이아이 해설, 아, 중독되는데요 이거? 방송할 때도 이거 계속 해주시면 안 돼요?
음, 아, 방송할 때요?
네, 이거 공부가 너무 잘 될 것 같아 사람들한테.
죄송합니다. 제가 그렇게 유명하진 않아서.
엄청 유명하시잖아요. 무슨 소리세요?
상대 잘하는데요? 킹카를 오픈하네요. 상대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
오케이, 만만치 않은 상대.
상대 매골통인 것 같습니다. 이 매치업 같은 경우 상대가 로켓병을 끊을 수 있는 카드가 감전 아니면 눈덩이 같은 거밖에 없거든요. 그럼 로켓병이 까다롭기 때문에 로켓병 잘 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로켓병이 그 약간 그거네. 윙 코스트네요 지금. 윙 플레이어.
그쵸. 이러면 상대가 메가나이트로 아마도 수비를 할 거거든요. 바로 호라 찔러주고요. 상대 코스트 없고요. 상대 나올 카드가 고블린갱을 아까 뺐기 때문에 박쥐밖에 없었고, 이러면 그냥 로켓병으로 반대쪽 잘라주고요. 광고는 그냥 맞아줍니다. 그리고 다크 프린스까지 그냥 푸시 들어갈게요.
과연?
메나 짠해서 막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는 킹타 열면 돼요. 박쥐가 방금 빠졌기 때문에 상 예측했는데 네, 감전 예측할까봐 한 박스 늦긴 했죠.
와, 이거는 예측하신 거예요? 아, 진짜로요?
상대가 아까 좀 플레이가 보니까 날카롭더라고요. 좀 잘하는 것 같아요. 부계정인 것 같은데 이거 박쥐 빠졌기 때문에 통나무 예측 날려줍니다.
대박이다. 와. <laughs>
보이드도 한국을 해주고요. 로켓병 얼정으로 봐주고요.
아니 진짜,
그리고 바로 호라에 뚫려볼게요.
아 진짜 이게 프로다.
상대가 고블린이 안 돌았기 때문에 통나무니 보겠다 해주고 로켓병 프리하죠.
이거 로켓병 살려야 돼요.
이게 프로다 진짜.
상대 로켓병 못 잘라요. 그리고 다시 로켓병 해주고요. 해골병사 감싸주면서 매나 그 던지는 거 방지해줄게요. 이런 로켓병 한 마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 근데 저 인드가 저길 보네. 그래서 살죠. 바로 호레 찔러주고 로켓병 뒤에 있고 이러면 통나무 프리하죠. 바로 통나무 예측 날려주고요. 하지만 매나 나오겠죠. 한지만 한 대 때렸고 진화 로켓병 타이밍이었다. 진화 로켓병 해주고 프린스로 매나 막아주고 해골병사랑 얼정으로 인드 타겟팅 바꿔주고요.
<laughs>
이러면 상대가 지금 그 뭐라고 해야지? 사이클이 매나가 안 돌아와서 바로 호라에 뛰면 끝나긴 하는데 게임을 더 하고 싶어서 안 뛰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수비만 할게요. 혹시 공격 들어가서 질 수도 있어서.
와.
프린스, 프린스, 홀병사로 던지는 거 방지해주고요. 다시 로켓병 쌓아주고요. 얼음 정령으로 또 막아주고요. 통나무로 막아주고요.
와.
바로 호그로 들어가주고요. 프린스까지 들어가주고 로켓병 있어서 매나 뒤로 나올 거예요. 근데 앞으로 나와서 로켓병 각도기 만들어주고요. 호라이드 한 대 맞아주고요.
와.
보이드의 마무리됩니다.
와, 대박이다. 잠깐만, 미쳤다. 와, 이 호상프가 이렇게 스페셜한 덱이었나요? 혹시 순호로 가능하신가요?
손으로 가능하죠.
이건 제가 사심이 좀 들어갔습니다. 이건 제가 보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한 번만 순호로 부탁드릴게요.
아, 쌍푼에도
자, 이거는 상성이 어떤가요?
상성대가 유리한 것 같습니다. 물론 실수를 안 한다는 가정하긴 한데 일단 어때요 방금?
방금 개멋있는데 방금 저는 실수하신 것 같고 지적하려고 그랬거든요.
멋있죠?
다 생각하신 거였구나.
그쵸. 일단 얼음골렘 해주고요. 바로 호라에 들어갑니다. 상대 말카드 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자,
이게, 이게 호왕입니다.
끝난 건가요 지금? 아니, 저 덱이 막기 급급한 덱인데 뭔가 되게 공격만 하면서 이기신 것 같은데요?
저런 덱을 상대할 때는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해야 됩니다.
네. 아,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저렇게 자이언트 뒤에서 오면 이제 수비만 하면 안 되는 거군요.
그쵸. 이거는 상대가 번개각을 나오기 때문에 대포는 안 깔아주는 게 좋고요. 번개각 나왔죠?
와,
이러면 대포를 깔아주고요. 다시 이런 식으로.
상대방은 대포를 예상, 예상하고 한 거겠네요.
음. 그쵸. 여기서 대포를 깔았으면 졌어요.
와.
어차피 상대가 뒤에서 자이언트 프린스를 뺐잖아요. 그럼 십 코스트인데 번개까지 오게 되면 상대는 코스트를 짜내서 번개를 때릴 거잖아요. 저는 뒤에서 머스켓병밖에 안 냈는데 그럼 대포로 다시 자이언트 업으로 바꿔주고 해골병사 얼정, 얼음골렘으로 뒷라인을 다 자르게 되면 코스트적으로는 상대가 더 딸릴 수밖에 없거든요.
어.
상대는 나갔네요.
자, 이번 판은 딱히 그 조언해드릴 게 없었어요.